자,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. 여기서는 얘 갖고 왔어요. 어, 얘 까먹고 있었네. 블랑카. 블랑카 되게 좋. 얘는 좋을지 안 좋을지 좀 애매해. 자신이 없습니다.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 배속을 낄까? 이 배속 끼고. 제가 학생들한테 그 물어본 적이 있어요. 야, 그 명절 때 어른들이 니들한테 용돈 주는데 그 왜 주시는 거 같냐? 그러니까 학생들 대답이 뭐 저희 귀여워서요, 이뻐서요, 착해서요 이러고 있더라고. 그래서 아니 니들이 착하면 착한 거고 사실 뭐 귀여우면 사실 귀엽지도 않지. 귀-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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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랑카, 아, 매제 걸려버렸네. 블랑카가 빨라가지고 매지를 아 뚫고 아, 나, 아, 여기서 블랑카가 별로네. 아니 니들이 귀엽긴 뭐가 귀여워? 어? 그리고 착, 착해 니들이? 애들이 아무 말 안 하더라고. 근데 아니 그래 좋다. 니들이 착하고 귀엽다고 쳐. 그러면은 그러면은 착하고 귀여우면 귀여운 거지 왜 용돈 줘야 되냐? 그 어른들 돈 버는 게 얼마나 어, 스트레스 받고 힘든 일인데. 그러니까 그 맞는 말이거든. 그러니까 이제 어른들이 여러분들한테 용돈 줄 때는 절대로 귀엽고 이뻐, 아 귀엽고 이쁠 수도 있겠다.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 여러분들 부모님이 이렇게 어디다가 다 이렇게 그 베푸시, 베푸신 거를 이제 보답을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한테 바로 그 가는 게 아닙니다. 그 중요한 거는 아마 대부분의 경우 그 부모님이 계실 때야 용돈을 주실 거예요. 그 이유가 있어. 그 여러분들이 삥 따실까 봐 그런 건데 혹시라도 타이밍이 안 맞아서 부모님이 안 계실 때 딱 이제 용돈 받게 되면은 반드시 꼭 부모님한테 보고하세요. 보고하시고 보고 딱 했는데 엄마 야, 야, 다 갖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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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와. 어디 이게 엄마 나 나한테 준 건데 이 갖고 와. 그러면 드려야 돼. 어, 드리는 게 맞아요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